안녕하세요. 대성수석입니다. 이 수석은 남한강돌입니다. 영춘 영월 그 지역에서 나오는 건데요. 영춘 영월 태백 남한강에서 나오는 거고요. 높이가 30 정도 됩니다. 높이가 30, 옆으로 장이 25. 문양이 멋지게 나왔고요. 물을 뿌리지 않은 상태입니다. 물을 한번 뿌려 보겠습니다. 새카맣게 올라오죠? 영춘, 영월, 태백, 봉화, 단양 이 지역에서 나오는 거죠. 뒤에 후광이 멋지고요. 감사합니다.